11쪽에 3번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제곱근의 성질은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딱 한 가지, 한 가지. 뭐냐 하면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 돼. 뭘 생각하냐면 근호와 제곱과의 관계를 생각하면 돼. 근호와 제곱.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근호 안에 들어가 있는 수, 근호 안에 들어가 있는 수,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되면 그 제곱과 근호가 상쇄가 돼서 없어지면서 근호 안에 있는 수가 밖으로 튀어나온다. 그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루트 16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16은 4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면 루트 16은 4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제곱하고 근호가 없어지면서 요 밑에 있는 제곱 밑에 있는 수, 요수 있지? 요수가 밖으로 이렇게 싹 튀어나와. 알았지? 그래서 얘는 그냥 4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루트 16은 4라고 하는 수와 같은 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은 뭐냐? 이 내용들은 뭐냐? 바로 이것을 설명하기 위한 내용이야. 그러니까 자, 여기서 a가 양수일 때, 그냥 0보다 클 때 루트 a의 전체 제곱, 이게 바로 a가 된다. 이 말은 제곱이 우리가 생각을 해봐. 2의 제곱을 하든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을 하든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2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2 곱하기 2. 2라고 하는 똑같은 수 두 개가 곱해졌다는 얘기고, 얘는 바로 플러스 2 곱하기 플러스 2 곱하기 플러스 2. 이 말이잖아. 그지? 그럼 2 곱하기 2를 해도 4가 되고 플러스 2 곱하기 플러스 2를 해도 플러스 4니까 그냥 4가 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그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전체 괄호가 있으면서 마이너스 루트 a의 전체 제곱이 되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뭘 말하는 거냐면 우리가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하고 마이너스 2의 제곱하고 이 차이가 뭐야? 얘는 전체 괄호가 있으면서 괄호 바깥쪽에 제곱이 있지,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똑같은 두 개의 수가 곱해져서 플러스 2가 되잖아, 그지? 근데 얘는 이 제곱이 마이너스한테는 영향을 못 줘. 왜냐하면 전체 괄호를 안 묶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수가 한 몸처럼 보이지만 한 몸이 아니야. 얘는 전체 마이너스 2의 전체 괄호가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9는 따르고 2만 두 번 곱하겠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야. 답이 완전히 달라지지, 그지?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해서 전체 괄호가 있으면서 제곱이 있으면 얘는 무슨 말이야? 이 제곱이 마이너스 부호한테도 영향을 준다. 그걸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마이너스 루트 a의 전체 제곱, 이 말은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하는 요 똑같은 두 개의 수가 곱해졌다 이 뜻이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루트 a 곱하기 루트 a니까 루트 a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지? 아, 그럼 얘는 그냥 a가 나오는 거구나. 이거야. 알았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지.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인데 얘도 전체 괄호가 쳐져 있잖아. 근데 아까 전에 뭐라 했어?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얘는 플러스 a의 제곱과 같은 거잖아, 그지? 마이너스가 괄호 안에 있으니까 이 제곱이 a한테도 영향을 주고 얘한테도 영향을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즉 얘를 생각을 해보면 뭐가 돼? 루트 마이너스 a라고 하는 수가 루트 안에서 이렇게 곱해지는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그지? 그 루트 a의 제곱 이렇게 돼서 그냥 얘도 a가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별거 없어. 얘는 별거 없고 그냥 요것만 생각하면 돼. 루트 a라고 하는 수가 있는데 a 안에 제곱이 있든 루트 a하고 이 전체의 제곱이, 그 제곱이 바깥쪽에 있든 안쪽에 있든 그냥 전부 다 뭐가 된다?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해서 없어지면서 그냥 밑에 수 a가 튀어나온다. 요것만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단 조건이 있지. 뭔 조건? 바로 a가 양수일 때만. 그러니까 얘가 봐. 예를 들어서 루트 7의 제곱이나 또는 루트 마이너스 7의 전체 제곱, 요런 경우는 괜찮아. 그런데 루트 마이너스 7의 제곱 이렇게 괄호가 없는 경우는 어떡할래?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마이너스 루트, 아니, 이건 잠깐만. 마이너스 7의 제곱은 마이너스 49가 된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루트 안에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루트 마이너스 49잖아. 이렇게 근호 안에 음수가 있는 수는 존재하지 않아. 알았어? 그러니까 항상 요 근호 안에 있는 수가 괄호가 돼서 제곱, 음수라면 괄호가 돼서 제곱이 붙어서 이 안에 있는 수가 양수가 되든지 아니면 그냥 자기 혼자 양수가 혼자 있든지 요런 경우에만 제곱하고 근호하고 상쇄가 돼서 없어지면서 7이 된다 이거야. 알겠지? 요 내용을 잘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제곱하고 근호하고는 항상 상쇄가 돼서 없어지면서 그 제곱 밑에 있던 수, 그 수만 밖으로 혼자 나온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